경제판 돋보기 시간입니다. 오늘도 이제 우크라이나 사태 주말 사이에 있었던 일들 업데이트 해보고요. 더 우리 경제에 어떤 영향 줄지 이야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오늘은 인사이트K의 배종찬 연구소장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우선은 저희가 상황을 좀 업데이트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뭐 회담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경제 제재도 더 많이 들어갔거든요.
네. 네.
지금 우선 그 전쟁 상황은 어떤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오늘 러시아가 우세죠. 러시아라는 나라는 뭐 세계 최강대국이거든요.
근데 사실 네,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크라이나하고는 군사력이 비교가 안 됩니다. 뭐 러시아가 10배 이상이라고 봐야 되겠죠. 미국이 세계 초강대국이고 거의 뭐 최고 수준이라면 그 다음을 겨루는 것이 뭐 중국과 러시아니까요. 우크라이나 뭐 상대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벌써 제2의 도시인 하리코프까지 진입을 했고 이제 북쪽에는 이제 벨라루스부터 출발을 해서 러시아의 정예군이 키예프 쪽으로 가는 거거든요. 이미 이제 공수부대는 뭐 키예프에 진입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그래서 최단 거리로 키예프까지 가기 위해서 중간에 점령을 한 곳이 바로 우리가 원전 이 사고로 유명한 체르노빌이 우크라이나에 있거든요.
네.
체르노빌까지도 점령을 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을 정도로 뭐 절대적으로 열세입니다. 군사력만 놓고 보면. 그런데 마냥 열세냐? 결사항전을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결사항전을 하고 있는 것이 뭐 육해공군을 총동원해서 러시아가 이제 키예프를 점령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결국 수도를 점령하고 이 우크라이나 지도부를 교체해버리게 되면은 사실상 우크라이나를 장악한 거나 다름없거든요.
네.
우리가 그러니까 정치 지도부를 교체해버리고 뭐 그들을 이제 거의 장악을 해버리고 방송 언론권을 장악해버리고 그다음에 군사력을 무력화하면 그 나라를 점령한 거예요. 러시아가 충분히 그럴 만한 능력을 가지고 있죠. 사실은 더 전격적으로 총력을 동원하면, 군사력을 더 동원하면 더 빠른 시간 내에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지금 뭐 미국을 비롯한 서유럽 국가들도 나토도 만만치 않게 계속해서 러시아를 제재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실제로 영국 같은 경우에는 아주 적은 숫자지만 한 30여 명의 군대를 지금 이미 우크라이나에 파병을 했을 정도입니다.
네.
그럴 정도로 강경하게 역사적으로 러시아가 남하 정책을 하면은 지금 남쪽으로 내려온 거잖아요. 무조건 하고 가서 달라붙는 국가가 누구냐? 영국이에요. 미국보다 더 처절할 정도입니다. 왜? 아니, 100년 전에 우리 잘 나갔어. 이게 이제 영국의 국제정치에 관여하는 이유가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크라이나 국민들은 폴란드 바로 이 옆에 이 서쪽으로 접경하고 있는 국가가 폴란드거든요. 폴란드나 루마니아 쪽으로 계속해서 유출이 되고 있는, 그쪽으로 피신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 자, 여기서 나오는 이야기가 코미디언 출신인 우리 지금 대선 TV 프로그램에도 등장한 인물입니다.
네.
국민의 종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에 대통령 역할로 출연을 했다가 인기를 얻어서 대통령이 됐거든요. 근데 뭐 유약하다, 정치 초보다, 사실은 안 그렇습니다.
네.
그만큼 우크라이나 국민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 80% 이상의 지지를 받고 있는 대통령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에이, 도망갔겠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키예프에 있는 모습을 보였어요.
네.
그래서 지금 우크라이나가 결사항전을 하고 있는 것도 러시아로서는 상당히 부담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 SNS 살펴보면은 결연한 의지가 정말 잘 보이는데, 그러니까 이게 군사적으로 점령을 당하느냐, 잘 합의를 하느냐, 사실 그런 문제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네.
근데 다행히 좀 회담이 성사가 된 분위기예요.
그렇습니다. 지금 뭐 정확하게 시작을 했는지 여부는 알 길이 없어요.
네. 네.
공개를 안 하고 있으니까 지금 뭐 타스 통신이나 AFP 통신에서 전달되는 속보를 보면은 원래는 이걸 젤렌스키 대통령이 벨라루스가 지금 사실은 러시아의 손아귀에 있는 국가나 다름없거든요. 이번에 지금 러시아군이 내려온 지역도 벨라루스와 합동 훈련을 하고 있던 와중에 지금 침공을 한 것이기 때문에 벨라루스는 사실상 침공을 협조한 것이나 다름없는 것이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국경지대에서 중립적이지 않다. 갔는데 우크라이나 협상단이 체포될 수도 있는 것이고 감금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구체적 장소까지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
국경 정도 지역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시작 여부도 불확실한 상태고 계속해서 젤렌스키 대통령 그동안 일단 이제 협상에 조금 힘이 실리고는 있어요. 러시아도 전쟁을 계속하는 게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국제사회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 중립지대를 그동안 제안을 해왔던 젤렌스키 대통령인데 일단 뭐 주장을 좀 고집을 꺾고 이 협상은 벨라루스 쪽에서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단기간에 협상이 되겠느냐?
네.
재밌는 게 우리 시청자분들 러시아의 협상 스타일이 어떠냐면 한 개가 협상되잖아요. 그럼 한 개 더 요구합니다. 그걸 들어주면 또 한 개 더 요구해요.
<laughs> 네.
그게 러시아의 전통적인 협상 스타일이기 때문에 더 길어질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지금 대등한 위치가 아니거든요. 목을 더 조르는 거죠. 러시아로서는. 그러다 보니까 이 협상 자체도 상당히 난항일 수가 있겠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투자자 관점에서 본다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 격돌이 단기간에 끝날 수도 있겠지만 생각 외로, 예상 외로 길어질 수 있다는 점도 대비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기사에서는 28일 오전에 현지 시각으로 열린다고 하니까 우리 증시에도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시간대라서 그 협상 내용들 혹은 그 전에 결렬이 되는지 다시 이 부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오늘 우리 시장에 또 영향을 줄 만한 게 좀 그런 금융 제재들, 결제망에서 제외시키겠다 이런 것들은 또 오늘 우리 시장에서 어떤 부분을 좀 체크해봐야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러시아와 관련된 기업들, 원자재를 우리가 수입하는 기업도 있잖아요. 또 러시아에 수출하는 기업도 있고 러시아 현지에 공장이 있는 기업도 있고 결국 러시아가 지금 이제 제재를 받게 되는데 바이든 대통령이 고강도의 제재 경제 안을 꺼내들었어요. 이게 이제 스위프트인데 SWIFT, 이게 뭐냐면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입니다.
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국제결제망에서 러시아를 축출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러시아나 다른 국가와 거래를 할 때는 안전하게 이 결제망에 가입돼 있는 은행 금융기관 사이에서는 보안을 유지해서 안전하게 할 수 있게 하는 게, 이거 없으면
네. 네.
이게 안전하게 하기가 어려운 거죠. 돈이 떼일 수도 있는 것이고. 근데 여기에서 러시아를 축출하겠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러시아로서는 정말 금융 이 핵 옵션이라고 할 정도로 위협이 되는 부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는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아 그래? 축출해봐. 그러면 우리는 지금 서유럽 쪽에 보내야 되는 원유, 지금 그다음에 지금 거의 생산량으로만 보면 러시아가 세계 2위 정도를 차지할 정도로 원유 생산량이 많죠. 그다음에 천연가스는 절대적입니다. 독일이 수입하는 천연가스의 3분의 1 이상이니까요. 그리고 금속, 원자재도 상당히 많이 생산하는 러시아 땅덩어리가 세계 최대로 넓은 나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안 보낼 텐데 한번 해봐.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서로 간에 부담이 되다 보니까 그럼 뭐냐? 이게 고래 싸움에 새우 덩터지잖아요.
네.
우리 기업들이 과연 관련된 기업들이 어떻게 되느냐. 상당히 단기적으로는 심리적 영향도 그렇고 실질적인 영향도 그렇고 타격이 불가피하기 때문에 잘 여러분들이 투자자 관점에서 러시아 관련되는 산업, 기업에 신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결제망을 막아버리니까 그 결제를 사용하는 기업들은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 말씀처럼 러시아가 가진 힘은 그런 원자재 쪽인 것 같습니다.
예.
결국 그 부분 때문에 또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주변국에서.
그러니까요.
네.
또 이제 미국이 지금 이제 경제 제재뿐만 아니라 수출 통제까지도 하는 것이거든요. 반도체 러시아 못 들어가. 각종 보안 장비도 러시아는 못 들어가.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것 자체도 관련 우리 기업도 영향을 받아서 물론 이제 그런 해석도 나옵니다.
네.
그 양이 뭐 러시아가 얼마나 되겠느냐. 그렇다 하더라도 에너지 가격 폭등할 뿐만 아니라 경제 제재에 대한 파급도 우리에게 이제 미칠 수 있는 것이거든요. 반도체, 컴퓨터, 통신 장비 이런 수출 통제 대상에 포함되면 삼성이나 SK 하이닉스나 영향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관련 기업들도 영향받고 정보나 보안 장비, 레이저 센서 등 이거 지금 러시아 가면 안 된다. 이렇게 이제 미국이 발끈해서 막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관련 기업들이 뭐 러시아로 가는 물량 자체가 많지 않다 하더라도 이게 상징적으로 상당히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러시아의 공장이 있는 삼성, 현대 등 대기업들도 타격이 불가피한데 흥미로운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좀 빨리 러시아 제재에 동참했었어야 됐던 건 아니냐. 왜냐하면 미국이 지금 미국 기업들의 항의를 받아서 좀 수출입에 대해서 불균형이 있거나 관세가 문제가 있는 국가의 수출품을 제재를 하는데 우리가 좀 제재 동참이 조금 늦어서 그런 탓일까? 우리만 이번에 이 미국과 동맹국 중에서 좀 제재를 받아요. 그러니까 그런 이 신호가 오는 걸 보면은 우리가 앞으로 미국이 주도하는 러시아 제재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일 것이다. 그렇게 된다면 그것이 우리 경제와 산업과 기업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유심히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저희 이렇게 해서 러시아 사태 장기화에 따른 지금 산업 영향력까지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피해를 입는 쪽을 저희는 살펴봤는데 반대로 또 수혜를 받고 있는 쪽도 있을 수 있겠죠. 저희 관련 종목도 한번 체크하고 오겠습니다. 김나은 캐스터입니다.
경제판 돋보기 시간입니다. 우크라이나 사태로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 심리가 강해지면서 금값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국 거래소 기준으로 금 시세가 올해 초 7만 원대 초반에서 7만 4천 원대까지 올랐고요. 미국에서도 금 가격은 최고 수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게다가 세계적인 투자자로 불리는 짐 로저스는 문제는 전쟁이 아니라 이로 인한 인플레이션이라면서 앞으로는 상품보다는 원자재에 집중할 것을 권했습니다. 그러면서 스스로도 금과 은을 더 사들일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자, 그렇다면 우리 시장에서 금에 간접적으로 투자할 수 있다는 금 관련주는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T센입니다. IT 서비스 기업으로 관련한 자회사를 많이 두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상장사인 콤텍시스템과 쌍용정보통신이 있고요. 이에 주요 사업 부분은 소프트웨어 개발과 IT 유지 보수로 크게 나뉘어지는데요. 비-IT 부분 자회사로 한국금거래소를 보유하고 있어서 금 관련주로 분류됩니다. 이에 따라 한국금거래소가 외형 성장을 이끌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실제로 한국금거래소는 지난해 4분기 매출액 7천억 원 이상을 달성하면서 그 전년 대비 40% 이상 늘어난 호실적을 기록했고요. 역대 최대치를 경신했습니다. 덕분에 IT센 또한 지난 4분기 영업이익 흑자 전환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주가 추이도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엘컴텍입니다. 전기회로 개폐와 보호장치 제조업체로 핸드폰용 카메라 모듈용 렌즈, LED 조명, 블랙박스 부품 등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중 카메라 모듈용 렌즈 부분에서는 국내 선도업체로서 지위를 확보하고 있고요. 수출 비중이 높습니다. 한편 이 회사는 종속회사이자 몽골에 소재한 회사를 통해 금이 매장된 광구 탐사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금 관련주로 분류되는데요. 다만 이러한 테마성 이슈가 있긴 하지만 일부 라이선스 소송이 진행되고 있고 종속회사의 실적은 단기 순손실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철저하게 테마주로만 접근하셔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고려아연입니다. 종합 비철금속 재련회사로 아연, 금은, 동 등을 제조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원자재 시장 가격 하락과 재련 수수료 급락 등 녹록지 않은 시장 환경 속에서도 창사 이래 처음으로 영업이익 1조 원을 달성했습니다. 최근 에너지 수급난으로 유럽과 중국의 아연 생산 업체들이 생산량을 줄이는 와중에도 고려아연은 생산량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고요. 아연 조액 공정 합리화 등 공정 개선을 통해서 원가 절감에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자, 이에 고려아연은 앞으로 신재생에너지와 그린수소, 2차 전지 소재 등 이른바 트로이카 드라이브로 불리는 신성장 사업에 투자 확대한다는 방침이고요. 또 금속 가격 인상이 앞으로의 이익 성장도 이끌 것으로 전망됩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은 금 관련주들을 확인해 보셨습니다.
네, 관련주로 저희는 금을 살펴봤고요. 저희도 이제 원자재 이야기로 함께 넘어가 보면은 결국은 이제는 정말 자원 싸움으로 이제 번진 거고 그게 결국 우리가 우려되는 거는 인플레로 이어질 것이다, 장기화될 것이다 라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전망하고 계세요?
지난해부터 계속 강조해드렸습니다.
네.
우리 코너의 특징은 국제 정치적 관점 또 거시경제적 관점까지 계속 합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미 지난해는 별로 금 투자가 재미를 못 봤어요.
네.
지지난해는 재미를 봤죠. 근데 그 이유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식 주가가 계속 상승할 때는 금이나 은 쪽 안전자산을 바라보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그렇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또 미국과 러시아 사이의 갈등도 있지만 또 시진핑 주석이 올해 임기 연장을 시도하거든요.
네.
그럼 미국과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국제정세는 불안정하고 지금 금리는 인상되고 미국은 긴축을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긴축하고 있는 상황이다. 테이퍼링을 하고 있다. 그렇다면 안전자산 쪽에도 좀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러시아만 하더라도 지난해 기준으로 한국 수출입 한 12교육국입니다. 근데 비중은 크지가 않습니다.
네.
그런데 러시아와 거래하는 내용물이 상당히 우리에게는 치명적인 것일 수가 있다는 거죠. 유가가 상승되죠. 나프타도 상당 부분 러시아로부터 많이 들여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되면은 석유화학 기업이 이게 계속해서 이제 단기간에는 석유화학 기업이 좋겠지만 길어지게 되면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런데 이 러시아산이 아니라 이란산을 이용하고 있는 SK이노베이션이나 현대오일뱅크는 오히려 잘 됐네.
네.
우리가 미리 대체한 것이나 수입선을 대체한 것이나 다름없네. 이런 것이거든요. 이런 기업들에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옥석이 가려지거든요. 또 시멘트 원료되는 러시아산의 유연탄 가격이 급등세입니다. 그럼 이것도 어떻게 다른 쪽으로 수입선을 교체할 수 있는 그런 쪽 기업 쪽에 주목을 할 필요가 있다. 상당히 원자재에 두 눈 부릅뜨고 봐야 되는 것이 특히 상반기 올 한 해는 그렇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비중은 크지 않지만 그 내용이 좀 중요한 내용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기업별로 이게 러시아와 그 기업이 얼마나 관련이 있는지를 좀 살펴봐야 된다.
그렇죠. 네.
그럼 저희도 비중은 크진 않지만 타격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럼요.
네.
당장에 지금 원유 가격 유가 상승하니까 그러니까 주유소 가서 깜짝 놀래. 아? 이렇게 올랐어?
요즘 하루하루 다르니까요.
맞아요.
그런 분들이 많으시고 또 하나는 이제 달러가 강세가 되면 또 증시에서 우리 자금이, 외국인 자금이 이탈할 우려도 있는 것이고요. 또 미국이 경제 제재에 동참을 하게 되면 결국 타격을 받는 건 누구입니까? 우리가 지금 러시아에 투자하고 있는, 러시아와 관련이 있는 기업들은 또 타격이 불가피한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원자재 수급이 불안정하다는 건, 자, 재료 없이 완성품을 만들 수 있습니까?
만들 수 없죠.
그게 어렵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강조를 해드렸지만 좀 경기 방어주 쪽에 계속해서 우리가 좀 안전을 추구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이제 예적금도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 그러면 은행주, 보험주 쪽에는 좀 관심을 기울이실 필요가 있죠. 또 하나는 이제 원자재 금은 쪽에 우리가 소개를 해드렸지만 투자를 좀 검토하실 필요도 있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좀 이럴 때 불안할 때, 이럴 때는 각 분야별로 좀 1위 기업만 노릴 필요가 있어요. 그 산업의 규모가 크든 적든 좀 더 안정적인, 이건 유사시니까요. 그런 대비도 필요해 보입니다.
네, 저희 이제 뭐 러시아 사태 속에서 원자재의 급등락이 그냥 그 원자재 하나뿐만 아니라 사실 완성품을 만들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수출을 해야 되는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그런 기업별로 러시아가 얼마나 연관되어 있느냐를 살펴보는 게 또 투자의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웬만하면 좀 안전자산에 투자하자. 소장님은 그런 의견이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배종찬 연구소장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